안녕하세요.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 오늘은 단면제외 기능을 이용하여 어셈블리 데이터에서 작업자가 선택한 파트를 Clipping View, 단면 작업에서 제외하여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메뉴에서 단면 제외 기능을 실행합니다. Clipping View, 단면 작업 시 제외할 개체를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단면 제외 기능을 실행합니다. 가시화 메뉴에서 Clipping View와 도구 메뉴에서 단면 기능을 실행하면 선택한 파트는 작업에서 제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면 제외 기능을 이용하면 Clipping View, 단면 작업 시 불필요한 파트를 제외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단면 제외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